하나님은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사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은 성도의 능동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베드로는 더욱 힘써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근거로 성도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앙 성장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받았지만 성화의 삶은 성도의 능동적이고 열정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R.C. 스프라울은 성도의 성화는 신적인 은혜의 역사인 동시에 인간적인 노력이 요구되는 영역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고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기 위하여 더욱 힘써 영적인 덕목들을 더해야 합니다. 첫째, 믿음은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사람의 응답입니다. 성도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게 되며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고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따라서 믿음은 신앙생활의 시작점이자 기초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믿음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믿음에 여러 가지 덕목들을 더하라고 명령합니다. 둘째, 베드로는 믿음에 덕을 더하라고 말합니다. 덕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도덕적 탁월성을 의미합니다. 덕은 예수님의 성품과 행실을 본받는 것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도덕적 탁월성을 수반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선한 성품과 덕 있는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셋째, 베드로는 덕에 지식을 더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지식은 세상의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의미합니다. 덕이 성도의 성품과 행동을 주관한다면 지식은 성도의 삶의 방향과 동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른 지식에 기초하지 않은 맹목적인 열심은 위험합니다. 바른 지식이 없이 덕을 행하려고 하면 인간적인 선행에 머물거나 율법주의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참된 지식이 없으면 우리의 덕행은 자기 의가 되기 쉽습니다. 존 스토트는 우리의 열심은 바른 지식에 의해 인도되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